미국에서 연봉을 일억 받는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오천만 원 받는 거하고 생활 수준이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관세는 미국 전체 중산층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다. 당장 미국 물가 상승으로 나타나고 있죠. 천구백삼십 년대도 자유무역에서 보호무역으로 가면서 경제 공황이 나타난 거거든요. 우리나라 이제 대응이 상당히 난감하죠. 우리나라가 약하잖아요. 특별히 없어요. 강하게 할 수 있는 게. 저는 지금 제일 시급하게 해야 될 게 하여튼 만나야 돼요. 만나서 일단 얼굴을 봐야 되거든요. 가서 얻어맞는 한이 있더라도 얼굴을 봐야 돼요. 미국이랑 갈라서면 안 되죠. 우리 미국의 관세는 얼마 전에 십사 개국에 통보를 했죠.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물리는 걸로 팔월 일일부터 시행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팔월 일일부터 시행을 하되 그 안에 협상을 통해서 얼마든지 조정 가능하다 이런 여운을 좀 남겨놓긴 했지만 어쨌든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팔월 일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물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일본도 이십오 퍼센트, 우리나라도 이십오 퍼센트. 근데 우리나라가 더 큰 문제가 되는 게 우리나라는 한미 에프티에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유무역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관세를 그동안에 일정 부분 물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관세를 안 물고 자유무역 하다가 물리니까 우리가 더 큰 타격을 받게 되는 거죠. 이 관세 문제는 그동안에 이제 계속 말을 바꿔왔어요. 뭐 스물 몇 번이나 말을 바꿨잖아요. 바꾼 이유가 일단은 던져놓고 미국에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또 판단하고 트럼프 행정부는 일단 던져놓고 나와서 반응을 본 다음에 또 방향을 바꾸고 하다 보니까 계속 말 바꾸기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결국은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크게 던져놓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협상을 하고, 과거에 중국에도 뭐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백 퍼센트 막, 막, 막 넘어갔잖아요. 사실은 일정 퍼센트 넘어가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관세는. 그래도 상징적인 의미에서 계속 바꾸어 왔는데 그거는 명목상 의미를 가지는 거고, 실제로 이번에 이제 팔월 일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이것도 융통성을 두고 있죠. 그 안에 협상을 하겠다. 협상을 통해서 또 다른 좋은 결론을 낼 수 있겠다. 좋은 결론이란 게 그거예요. 미국의 이득이 얼마나 되느냐 이런 협상이에요. 어, 결국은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한테 크게 유리할 건 없죠. 미국에 어느 정도 유리하게 해줘야 협상이 되는 거니까. 미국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미국에 유리하게 해줘야 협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로서는 불리하면 불리할지 유리한 건 없죠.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여러 번 찾아갔죠. 트럼프하고 여러 번 협상도 했고 했는데 이번에 이십오 퍼센트 우리나라하고 똑같이 얻어맞았잖아요. 협상 과정에서 또 떨어질지 여부는 팔월 일일이 돼봐야 아는 거예요. 우리나라 이제 대응이 상당히 난감하죠. 사실 우리나라는 방위비 분담금 문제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난감한 경우죠. 그래도 이제 이십오 퍼센트를 물려놨는데 이십오 퍼센트에서 더 낮추려면 우리가 미국한테 어떤 유리한 거를 던져줘야 되는데 던져줘야 되는 게 뭐 방위비 분담금을 더 많이 부담한다든가 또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에 더 많은 투자를 하게 된다든가, 삼성 같은 데도 미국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현대자동차도 투자하고 있잖아요.
이러한 투자를 더 늘린다든가 아니면 농산물을 지금 규제하고 있는데 농산물 규제도 어느 정도 해제해 준다든가 이런 게 있을 때 아마 관세율이 아마 내려갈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십오 퍼센트가 변화가 없을 것 같아요. 결국은 미국의 이득을 얼마나 가져다 주느냐, 여기에 따라서 관세 협상은 결정될 것 같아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미국이 어느 정도 좀 맞춰줄 필요가 있죠. 안 맞춰주면은 트럼프 행정부는 전혀 변화가 없이 그대로 관세를 때릴 거기 때문에 미국이 원하는 게 뭔가를 찾아서 우리는 맞춰줄 필요가 있다고 봐야 돼요. 미국이랑 갈라서면 안 되죠. 우리, 우리의 또 우방이고 우리, 우리한테 또 훌륭한 수출 대상국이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수출 대상국이기 때문에 미국의 분위기도 어느 정도 맞춰줄 필요가 있다. 협상을 잘해야 되겠죠, 결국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미국 현지에서는 사실은 그 단기적으로는 관세라는 게 미국 정부의 수입이거든요. 그래서 미국 수입의 수입이 증대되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는 초창기 때 관세 수입이 많이 늘면 이거를 일반 국민들한테 배당도 해주겠다 이런 말을 한 적도 있어요. 그만큼 이제 미국 정부가 걷어들이는 관세는 수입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물가가 상승하고 또 고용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또 성장이 둔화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관세의 효과는 미국의 유리한 측면보다도 장기적으로 미국 경제에 불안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관세 정책을 시행하면 물가가 상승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일반 그 중산층이 상당한 타격을 받게 되겠죠. 물가가 상승되고 인플레이션이 유발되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일반 국민들은 어려움을 더 겪게 되겠죠. 그래서 관세는 미국 전체 중산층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관세 영향은 당장 미국 물가 상승으로 나타나고 있죠. 물가 상승으로 나타나고 있고, 뭐 성장이 둔화된다든가 이런 영향을 나타나고 있고, 이, 이러한 관세를 지금처럼 강하게 추진한다 한다면은 보호무역 제도, 천구백삼십 년대 경제 공황까지도 올 수 있는 위험을 가지고 있거든요. 천구백삼십 년대도 자유무역에서 보호무역으로 가면서 경제 공황이 나타난 거거든요. 미국 경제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이 관세 정책을 추진하는 건데, 또 관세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관세 정책은 잘못하면 역풍이 불어서 미국이 경기 침체뿐만 아니라 경제 공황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내연성도 항상 가지고 있는 거죠. 미국의 이제 중산층의 생활 수준은 이제 우리나라보다는 소득 수준이 높죠. 대신 물가가 훨씬 더 비싸요, 우리나라보다. 어, 미국의 중산층을 기준으로 한다면 대도시가 있고 중소도시, 또 지방 농촌 도시가 있는데, 보통 미국의 중산층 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연봉 일억 원에서 삼억 원까지를 중산층이라고 그래요. 물론 대도시는 한 삼억 원 정도 되겠죠. 좀 소도시로 내려가면 일억까지 내려갈죠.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원에서 삼억 원까지를 중산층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보다 물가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연봉을 일억 받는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오천만 원 받는 거하고 생활 수준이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소득도 훨씬 높지만 물가도 그만큼 훨씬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내가 이억을 연봉 받는다 그럼 한국에 일억 연봉 받는 사람하고 생활 수준이 뭐 똑같지는 않지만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산층들의 생활이 지금 뭐 관세나 이런 것 때문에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태가 돼가고 있죠.
미국 중산층 보면은 연봉 일억, 그럼 우리나라에서 큰 돈이잖아요. 근데 미국에서 연봉 일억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연봉 오천만 원하고 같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딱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미국에서 연봉 일억을 받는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볼 때는 어, 엄청나다. 또 연봉 이억을 받는다. 야, 이거 고소득자다 이렇게 보는데 우리나라하고 비교했을 때 연봉 이억이면 우리나라에서 연봉 일억 이런 수준으로. 그러니까 미국에서 연봉을 많이 받는다 하는 거는 물가 수준하고 같이 감안해야 돼요. 미국의 중산층뿐만 아니라 이제 저소득층도 미국에 상당히 생활이 어렵죠. 물가가 오르면 아무래도 어렵게 되어 있죠. 근데 이제 미국은 의료보험 같은 게 이제 중산층이 부담이 엄청나요. 의료보험 부담이. 또 고소득층은 말할 것도 없지만, 그러나 이제 저소득, 아주 저소득층으로 내려가면 메디케이드가 있어가지고 정부에서 의료를 그 보조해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미국에서 의료 부담은 아주 고소득층이나 아주 저소득층 같은 경우는 의료비 부담이 그렇게 크게 없다고 볼 수 있어요. 저소득층은 정부에서 대부분 보조를 해주고 있고, 아예 고소득층이야 돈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의료비를 아무리 많이 내도 부담이 느끼지 않는데, 의료비에 제일 부담 느끼는 층은 바로 아까 말한 일억에서 삼억 정도의 중산층이 의료비 부담이 굉장히 크게 느끼는 거예요. 특히 미국에서 이제 육십오 세 이상이 넘으면 의료비에 대해서 많은 혜택을 가져오기 때문에 젊은 층이 세금을 많이 내는 거죠. 젊은 층이 많은 세금을 내서 고령자들의 의료보험을 메꾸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중산층들이 사실 물가도 비싸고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는데, 저소득층도 당연히 물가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러나 의료비나 이런 아예 저소득층은 그런 혜택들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 중산층이 버는 거에 비해서 훨씬 더 압박감을 더 많이 가지고 더 부담을 많이 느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애매하게 버는 것보다 아예 저소득층이 되거나 아예 고소득층이 되거나 아, 이렇게 해야 되죠. 물론 뭐 일부러 저소득층이 될 필요는 없지요. 그리고 중산층들도 중간에 이제 세금을 많이 내지만 나중에 세금이 연금으로 다 나중에 회수가 되기 때문에 고생을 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연금으로 다 회수가 되는 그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중산층들도 뭐 세금 부담은 과하지만 나중에 그만한 대가를 어느 정도는 받는다고 봐야죠. 미국에는 위험한 지역들이 제법 있어요. 노숙자가 많이 몰려 산다든가, 주로 다운타운 근처거든요. 다운타운 근처에 노숙자들이 많이 몰려 있는 지역들, 또 치안이 안 좋은 지역들이 있거든요. 그런 지역들은 주로 다운타운 인근에 많이 있는데, 근데 미국 전체를 놓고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 전체가 오십 개 주가 있는데 오십 개 중에서 안전한 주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안전하다고 보면 나머지는 그 주에서 좀 치안이 불안정한 지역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같은 주 내에서도 이제 캘리포니아주 같은 데도 아주 안전한 지역이 훨씬 더 많죠. 훨씬 더 많지만 치안이 좋지 않은 지역, 또 노숙자가 많은 지역, 이런 지역이 캘리포니아 지역 내에도 어느 정도 있죠. 그러나 캘리포니아 전체를 놓고 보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안전한 지역이라면 나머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지역이 치안이 좀 어렵고, 그런데 집값도 되게 싸죠. 그리고 노숙자 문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 지역이죠. 캘리포니아 같은 데는 처음에는 뭐 구백오십 불 이하로, 구백오십 불이면 한 백삼십만 원 가까이 되죠.
이렇게 물렸을 때 원래 경범죄로 처벌해가지고 뭐 체포도 하지 않았거든요. 경범죄이기 때문에 주로 훈방이나 벌금도 아주 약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한 백삼십만 원 이하는 처벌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에 백화점이나 이런 데서 물건을 훔쳐가도 종업원이 잡지 않는 그 위험하기 때문에 혹시 가져가는 사람이 총기를 가질 수 있고 또 흉기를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잡아봐야 경찰에 넘겨봐야 경찰에서 경범죄로 처벌받기 때문에 안 잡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작년 말에 캘리포니아 주에서 백삼십만 원 이하는 경범죄로 취급했는데 초범이 아니고 재범 이상의 경우에는 처벌을 중죄로 처벌하는 법안을 다시 개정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좀 훔쳐가는 게 조금 덜하다고 볼 수 있죠. 회심작으로 내놓은 게 비비비, One Big Beautiful Bill Act 해가지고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다. 그게 그런 내용이에요. 일단 기업들의 감세를 해줘가지고 기업 활동을 정진시키자. 근데 이제 저소득층은 조금 피해를 볼 수도 있어요. 감세 법안에 초점을 둔 거거든요. 그 지금 감세가 지금 의회를 통과해서 시행 직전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감세 법안을 함으로써 기업을 활성화시키고 트럼프의 행정부는 비비비 법안을 함으로써 미국 경제가 성장하고 활성화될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비비비 법안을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을 감세시키고 어, 저소득층은 조금 혜택을 좀 덜 받을 수 있죠. 기업이 감세되면 아무래도 어, 세금이 덜 걷히기 때문에 저소득층이 복지나 이런 면에서 손해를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비비비 법안의 핵심적인 정책은 기업을 감세해 주는 거다. 그리고 기업 활동을 활성화시켜서 경제를 부흥시키면 결국은 저소득층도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고용도 정진되고 하기 때문에 혜택을 받을 수 있다 해서 이런 법안을 획기적인 사업으로 내놓은 거예요. 이번에 이제 비비비 법안이 통과됨으로써 국가 부채가 더 늘어나게 됐죠. 감세를 하면 아무래도 국가 부채가 더 많이 늘어나게 되죠. 미국에 지금 국가 부채가 오경 이천조 정도 된다 그래요. 오경. 오경이 훨씬 넘었죠. 그래서 지금 국채 같은 경우도 이자를 갚기 위해서 국채를 또 발행하는, 그러니까 빚을 갚기 위해서 또 빚을 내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데, 이번에 트럼프 행정부의 비비비 법안 자체가 국가 부채를 더 늘리는 정책이란 말이에요. 사실상 재정 확대 정책을 취하는 거죠. 이러한 정책은 트럼프 행정부는 일단 미국이 경기 침체 상태로 깊이 빠져들기 전에 경기를 활성화시키자 해서 감세도 내놓고 기업 감세도 내놓고 경제활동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정책을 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미국 국가 부채가 오경 이천조, 어마어마하지. 우리나라 돈으로 말하는 거예요. 오경 이천조 하면 어마어마한 돈이죠. 경이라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어, 이러한 어마어마한 법안인데, 과거 우리 코로나 때 코로나 때 국가 부채가 엄청 늘었어요. 전 국민한테 돈을 지불하고 또 사업하는 분들한테 보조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때 국가 부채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통화가 팽창되었죠. 그때 저금리 상태고 금리도 거의 제로금리 상태로 됐잖아요. 그래서 국가 부채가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급격하게 늘어난 거예요. 제로금리에다가 또 재정 확대 정책을 취해왔기 때문에 급격하게 국가 부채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도 이 국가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서 줄여야 되거든요. 어차피.
줄여야 되는데, 근데 경기 침체가 자꾸 다가오려고 그러니까 돈을 또 안 풀 수가 없는 이런 상태가 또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국가 부채를 줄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죠. 뭐 노력의 일환 중에 하나가 미국에 영주권을 주는데 오백만 불 주면은 오백만 불은 소멸성이거든요. 오백만 불을 주면 영주권을 준다. 그래서 지금 뭐 만 명인가 이만 명이 신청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국가 부채를 감소하자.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내용 같기는 한데, 음, 이러한 것들은 물론 그 오백만 불을 주면 영주권 받는 거는 의회까지 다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확정된 건 아니지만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시행하겠다고 공언한 바 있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국가 부채를 줄이겠다는 그 획기적인 발상, 다른 사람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획기적인 발상을 내놓고 국가 부채를 줄여나가겠다 하는 거를 여러 가지 각도에서 생각하고 있죠. 지금 상태에서는 국가 부채를 해결하기가 굉장히 난망해요. 국가 부채를 해결하려면은 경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좋아져야 되는데 경기 침체가 되면은 국가는 계속 빚을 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국가 부채를 줄이기 위한 방안이 굉장히 안 좋은데, 지금 관세 정책을 취하고 있는 거는 정부의 세수 확보거든요. 근데 세수를 확보하는 대신에 물가가 불안정하고 더 안 좋은 미국 경제에 더 안 좋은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관세도 일, 일종의 국가 부채를 감소하기 위한 한 방안이 될 수 있어요. 그것도 어, 정부의 수입이기 때문에 세수의 일원이 관세잖아요. 근데 만일에 국가 부채가 지속적으로 늘어난다면 미국 정부는 국가 부도 상태에 직면하겠죠. 물론 국가 부도 상태가 직면하면 또 트럼프 행정부는 의회를 통해서 부채 규모를 늘린다든가 해서 이걸 막아 나가겠지만 언제까지 막아 나가겠냐 이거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의 가장 그 중요한 현안 중에 하나가 국가 부채를 정지시키거나 더 줄여나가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국 부채, 국가 부채가 해결 안 되면 전 세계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미국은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에 관세를 하는 것도 그중에 일환이거든요. 관세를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도 그중에 일환이에요. 미국 경제를 부흥시키고 제조업을 활성화시키고 해서 관세를 부과하는 거거든요. 하나의 수단으로서 관세를 부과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국이 만일에 국가 부채가 뭐 부도 위기에 놓인다, 그럼 전 세계의 금융 질서가 파괴될 수가 있겠죠. 이제 관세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대응할 거는 우리나라가 약하잖아요. 모든 면에서 약해요. 미국에 수출하는 규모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럼 우리나라가 강하게 할 수 있는 게 과연 뭐가 있을까? 특별히 없어요. 강하게 할 수 있는 게. 뭐 얼마 전에 기사 봤더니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전작권을 회수하겠다 이런 말이 나왔더라고요. 우리나라 정부 관계자 말로 나왔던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저는 확인할 길은 없어요. 전작권을 환수하겠다. 그러나 이거는 위험한 내용 같아요. 전작권을 환수한다는 거는. 아무래도 주한미군이 우리나라를 전쟁을 억지시켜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전작권을 환수하면은 미군의 위치가 제한되거든요.
그럼 잘못하면 미군 철수 문제도 나올 수 있고 어, 우리나라 안보가 위험해지기 때문에 그런 점보다도 저는 지금 제일 시급하게 해야 될 게 우리나라 대통령이 빨리 미국 대통령하고 만나서, 하여튼 만나야 돼요. 만나서 어, 어떤 협상이 되든 만나지 않으면 얼굴을 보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과 미국 대통령이 만나지 않는 거는 상당히 어, 저는 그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나라에 안 좋아진다고 봐요. 일단 얼굴을 봐야 되거든요. 가서 얻어맞는 한이 있더라도 얼굴을 봐야 돼요. 그래야 어떤 협상의 물꼬가 트이는 거지. 항상 그 트럼프 행정부는 top-down, 위에서부터 어, 내려오는 그러한 정치적인 해결을 좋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는 지금 뭐 다른 나라, 아프리카 뭐 조그만 나라까지 다 정상회담이 잡혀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잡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빨리 정상회담을 해서 거기서 물꼬를 터 나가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강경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게 별로 없어요. 그러면 우리나라한테 최소화시키는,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방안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미국에 줄 거는 주고 또 얻을 거는 얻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한테 불리한 방향으로 되긴 되겠죠. 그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게 지금은 최선이라고 봐요.